오는 십오일은 정월대보름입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대부분의 대보름 행사들이 취소됐습니다. 남구는 청사 앞 광장에 소원등을 달아 구민들에게 볼거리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김석진 기자입니다.
남구청 광장 입구에 오색 연등이 달렸습니다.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아이들이 함박 웃음을 지으며 길을 걷습니다. 등에는 고사리 손으로 적은 소원들이 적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없어지고 열심히 뛰어놀면 좋겠어요. 코로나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남구가 비대면 대보름 행사로 연등을 달았습니다. 지역의 어린이집 원생들이 소원을 적고 장식한 연등 오백 개입니다. 광장 입구에는 커다란 보름달도 만날 수 있습니다. 직경만 사 미터에 달하는 달풍선입니다. 밤에는 달과 연등이 불을 밝혀 이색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남구는 이곳에서 찍은 사진을 구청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선물을 주는 이벤트도 열고 있습니다. 점등은 오는 십오일부터 이십일까지며 오후 다섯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불을 밝힙니다. 한편 지역 대부분의 대보름 행사가 취소된 가운데 남구청 광장 옆 보건소에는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으려는 시민들의 행렬이 길게 늘어서 대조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겨울을 이겨내고 다시 핀 봄꽃처럼 올봄에는 우리 아이들의 바람이 이루어지길 기원해봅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